업.
나한테만 이러는 거죠. 나한테는 업. 이 한 글자만 딱 던져서 정말 남들이 보면 정말 멋있는 피디야. 나보러 알아서 풀으래. 얼레벌레 피디랑 이 또 얼레벌레 무속이 만난 건지 오늘 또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뭐가 답인지.
마마님, 단도직입적으로. 업.
나한테만 이러는 거죠. 다른 이 선생님들한테는 안 그러죠. 나한테는 업. 이 한 글자만 딱 던져서 정말 남들이 보면 정말 멋있는 피디야. 얼마나 이, 이 뭐라 그럴까 많은 지식을 가지고 업이란 단어 하나 딱 던졌어. 그 다음에 이제 없어. 나보러 알아서 풀으래. 어. 훌륭한 피디님과 훌륭한 무속 선생님의 만남인 건지 얼레벌레 피디랑 이 또 얼레벌레 무속이 만난 건지 오늘 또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뭐가 답인지. 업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한테. 많이 들어본 얘기예요. 세상을 살면서 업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본인 입에서도 나와요. 내 업일까? 내 업장인 걸까? 무엇일까라고 여러분들은 내 입을 통해서 한 번씩은 다 해본 단어예요. 사람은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 인자가 있어요. 그죠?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람 인간. 이 인간들을 통해서 나오는 게 업이에요. 무슨 전파 통하듯이 나오듯이. 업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 태어났을 때 이미 업을 짓고 태어난 거예요. 업이 없으면 사람으로 태어나지 않아요. 그죠? 그러나 업이 많으니까 다 태어난 거예요. 그러면 우리 숙제는 뭐냐? 이 업을 풀고 가야 되고 이 업을 없애고 가야 돼요. 이 업이 없어야 내가 그 다음 갈 수가 있어요. 업을 짊어지고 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업은 어떻게 해야 소멸이 되냐? 덕을 많이 쌓아야 돼요. 좋은 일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업이 풀려요. 뭐 조상님한테 잘하세요. 네, 그것도 업이 풀려요. 업이라고 나한테 질문을 딱 던지는 게 아니라 업을 많이 소멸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제 하셔야 되는 게, 제가 항상 어머니들한테 그래요. 어머니들이 지은 업은 어머니들이 해결하세요. 내리지 마세요 라고 얘기해요. 어, 어머니들이 지은 벌로 자손들이 벌을 받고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다는 거. 장애도 겪고 있는 자손들도 있고, 부모가 개고기를 밥 먹듯이 먹고 그걸로 인해서 자손이 개벌전을 받고 있다는 것도 가로 열고 업. 부모와의 업. 모든 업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우리는 업을 짓지 말고 업을 소멸시켜야 돼요. 그래서 어떤 걸 옛날에 말이 있어요. 일로왕보살이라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 인도해주는 보살이에요. 어, 좋은 게 있으면 같이 인도해주는 거예요. 이게 좋습니다라고 같이. 어, 그런 것도 좋은 이 여러분들의 공덕을 쌓는 거예요.
업하고 항상 같이 가야 될 단어가 있어요. 공덕. 업이 있으면 공덕을 쌓으세요. 어, 공덕을 쌓으면 업이 없어집니다. 같은 단어예요, 여러분. 하나는 알고 하나는 없어지면 안 돼요. 업이, 업만 기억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그 뒤에 따라오는 공덕이라는 글자도 같이 맞물려서 가버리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 업이 다 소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부처님 법이에요. 저희가 감히 어떻게 그런 걸 정리하시나. 그러나 제가 어머니들한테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업이란 공덕을 쌓는다는 거. 그 공덕을 쌓고 가야 내 후손이 편안하고 내 후손 멀리 가지 마세요. 내 자식이 편안하게 살아요. 아주 금쪽 같은 내 새끼가 편안하게 산다는 거. 어머니들 돈으로도 못 바꾸는 이 자식들 때문에 매일 벌벌벌 떤단 말이에요. 내 새끼가 기왕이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왕이면 훌륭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공덕을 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또 삶이 가능한 거예요. 그런 게 바로 업이라는 거예요. 공덕 또 물어보세요. 음.
아, 네. 그러면 업이 반대로 위로 올라갈 수도 있나요? 자식이 업을 지은 게 위로 올라갈 수도, 부모자로.
아니, 부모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생에 지은 업으로 우리가 후손한테 내린다고 표현해요. 그러면 그 또 자식은 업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후손으로 내려가지만 그것 또한 부모의 업이에요. 이 관계가 끝나기 전까지 부모와 자식과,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인성교육. 부모가 반듯하게 하면은 그 자식이 어떻게 해요? 거의 확률적으로 반듯한 자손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업이 자꾸 없어지고 없어지면 이 아이가 훌륭한 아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교도관이 되고 경찰관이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교도소를 안 가는 거고. 그러니까 자식이 지은 것 또한 부모의 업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지은 게 있으니까 자식이 이렇다는 거지, 자식이 이러니까 부모가 거꾸로가 아니라고요. 어, 부모가 그러기 때문에 자식이 이렇게 된 거라고. 자식이 그러니까 부모가 이렇게 된다는 법이 아니라는 거. 업이랑 이 공덕은 같이 손잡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덕을 많이 쌓으세요. 많이 쌓으시면은 내 자식, 내 후손들은 편안하게 삶을 살아간다는 거, 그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공덕 쌓는 일로 갑시다. 알았죠? 감사합니다.